저는 여기 오종철 선생님 저기 맞박에 붙인 걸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요.
별이 다섯 개, 장수 돌침대인데요.
하필이면 여기에. 네. 음.
어, 미국에서 어, 대학 가고 한국에서 취업을 할 텐데 대학 가는데 한국에서 인지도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미국.
저는 주립대학처럼 학생 수가 무지 많은 곳은 가고 싶지 않습니다. 음. 그렇지만 부모님께서 반대가 너무 심하셔요.
어디? 아, 뉴욕.
마지막으로 한번 모셔볼까요?
그럴까요? 네, 박수로 좀.
네.
네. 오늘 뭐 가족들이 다 와 계시니까.
그래.
네. 자, 이쪽으로. 자, 네. 본인 소개 해주세요.
그래도 우리, 우리 영어로 합시다. 우리 글로벌 시대인데.
영어로? 그래요. 네.
본인 소개 짧게 영어로.
네.
Um,
가까이 대고.
my name is 구사랑 사랑구,
오케이, 사랑. 네, 사랑. 이름이 사랑. 이름이 구사랑.
구사랑. 아, 좋아요.
네, 우리 사랑양. 네.
and I'm from New York, and I have been study abroad for six years.
자, 이제 그만합시고요. 자, 합시다, 이제.
네, 네.
자, 이게 많이 하는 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제 많이 하는 건 좋은 거 아니고.
그렇죠. 네.
어, 지금 그러면은 대학생입니까? 고등학생입니까?
고등학생.
몇, 고등학교 몇 학년이요?
좀 확 가까이 돼요.
이 학년이요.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본인이 미국 가서 뭐, 몇 년 있었어요?
사 년 갔어요.
사 년.
사 년.
네.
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어떤 거 공부하고 싶어요? 대학 가서.
비즈니스요.
비즈니스.
비즈니스 쪽.
오케이. 그런데 부모님은 이름 있는 주립대학을 가길 원하시는 거죠.
네.
음.
근데 본인은
전 그냥 미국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좋은 대학인데요.
음, 알려지지 않는 그런 대학.
한국에는 잘 알려져 있지, 네.
뭐 예를 들면 포프리쇼 같은 그런 거네요.
퍼플이쇼. <laughs> 아, 그렇죠. 어, 되게 유명한데, 좋은데, 유명하지 않은.
좋기는 좋은데 알려지지 않는 거죠.
아.
그런데 지금 지상파에서는 알려져 있는데 좋지 않은 프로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아, 딱 그런 거네요. 그럼 결론은 합시다. 주립대학 심하게 하시고, 제가 보기엔 우리 친구는 근데 만약에 그 주립대학 말고 그 본인이 원하는 그 대학 가서 정말 열심히 공부할 자신이 있습니까?
네. 네, 저는 사람이 적으면 이렇게 미국에서는 대학에서 교수님들이 이렇게 챙겨주니까요, 학생을 이렇게 몇 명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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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전 그런 데를 가고 싶은데 주립대 같은 데는 막, 네, 강의실에 막 사람도 막 몇백 명씩 있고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죠. 그걸
음.
싫어서.
영어로는 get there라고 하는데, get there.
Get there.
Get there처럼 많은 거죠.
Here you go, G.
그럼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면 비즈니스의 첫 번째는 남들을 설득하고 나, 남들을 나하고 의견을 반대하는 사람을 내가 이렇게 내 쪽으로 내 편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게 비즈니스의 첫 번째니까 제가 보기엔 비즈니스 대학 들어가기 전에 엄마 아빠를 설득하는 것을 비즈니스의 내 처음 모델로 삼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오케이?
와.
그러면 이 자리에서 한번 엄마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요.
음. 그렇죠. 내가 나중에 내 엄마 아빠 설득 못하면서 뭐 엠앤에이를 하든 아니면 내가 무슨 내, 내가 사업을 조그맣게 했어요.
네. 그렇죠.
뭐 직원 한 삼만 명 데리고.
네.
근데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마지막 노조 일어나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막 설득할 수 없잖아요.
정말 작게 시작하네요. 그렇죠.
근데 왜 내가 딱 나는 왜 주립대학에 들어가려고 한다. 근데 제가 보기에 더 하나 추천하고 싶은 것은 설득도 해야 되지만 그 설득한 만큼 내가 더 강렬한 그 책임감을 갖고 내가 payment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부모님이 설득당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뭐 어떻게 할 건지.
음.
엄마, 나는 뭐 내가 내가 대학 들어가고 싶어하는 학교에 들어가지 못하면 난 들어가기 위해서 난 어떤 걸 하겠다.
음.
나를 믿어주라. 나 이제, 나도 이제 다 컸다. 나도 이제 정말 어린애가 아니다.
음. 음.
나도 야동 보고 다 컸다. 어? 그러니까 나 딱 믿어주라. 그런 걸 딱 한 두 가지를 초점을 맞춰서 얘기할 거리 있죠.
뭐 바로 앞에 앉아 계시지만 우리 화면 음. 통해서 얘기하는 것도 더 의미가 있으니까.
그래요. 응.
자, 우리 네.
왜 내가 그 대학 이름, 음. 한국에서 이름 있지 않는 대학.
음.
그리고 나는 이렇게 나중에 난 내가 나온 대학이 이름 있는 대학으로 나 만들 자신 있다.
오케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자. 네.
어, <clears throat> 엄마 아빠가 별로 내가 가는 걸 원하지 않는 대학도 미국에서는 엄청 유명하고 한국인들은 잘 모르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가다 보니 이제 한국에서도 유명해질 거고 내가 가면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왜 울어요?
아, 일주일 동안
네, 얘기, 얘기.
일주일 동안
계속 말을 했었는데요. 계속.
엄마 아빠 안 들어줘요?
안 들었어요? 한 삼 주 더 얘기하면 어떨까요? 그럼 그럴 수, 그럴 수 있는 끈기와 용기 있잖아요.
또 다른 또 다른 전 비즈니스의 방법을 제안하고 싶어요.
네.
좋은 건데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또 그 새엄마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네. 네.
세상은 넓고 엄마는 많아요.
그럼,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일단 새엄마를 얻기 위해서는 아빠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돼.
아, 역시 아빠를.
아빠하고 좋은 물을 잡아 유지해서 딱. 오케이. 아 근데 지금 딸의 눈물을 봤으니까 엄마 아빠도 뭔가 있을 거예요.
자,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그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데 미국에선 유명하다는 대학 이름이 뭐예요?
뱁슨이요.
이름 자체가 좀 <laughs> 이름 자체가 좀 그래서 그런 건가?
에슨, 네.
뱁.
네.
뱁슨이요.
뱁슨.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하여튼 아마
나름 동부에선 비즈니스 삼, 그 비즈니스에서 top.
오케이, 좋아요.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그 마지막으로 이런 인터뷰 한번 합시다.
음.
뱁슨 대학의 총장님이 저기 있어요.
네.
어? 엠비에이 과정이야.
어.
면접 보는 거예요. 어, 왜 우리 우리 대학교에 들어오려고 하냐? 너는 어?
어. 그냥 주립대 다른 데 유명한 데 가지. 왜 하필이면 우리 학교냐.
어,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 어? 이름 있는 거 엄청 좋아하지 않냐?
음. 그러니까.
그런데 넌 왜 한국에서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약한 이 학교에 들어오려고 하냐?
음. 그 학교에 가려고 하느냐. 음.
총장님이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 친구가 총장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 그, 사실 그 사람은 그 사실을 모르지만, 그렇죠?
내가 왜 뱁슨에 들어오려고 하는지. 음.
네.
그렇죠. 한번 얘기 한번 해줘요. 그냥 한국말로 합시다. 어, 또, 저는 괜찮은데 앉아 계신 분들.
네. 아, 총장님이 한국 분이세요, 거기.
아, 그렇게 뱁슨 씨에게
네네. 뱁슨.
그렇게 한번 합시다. 짧게 딱.
어, 한국이랑은 미국은 한국이랑 다르게 이렇게 교수님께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신경도 써주시고 그러니까 저는 다른 크고 막 사람 많고 랭킹 높고 그런 학교보다 저는 뱁슨에 가고 싶어요.
음.
어, 오히려 더 많은 교수님과의 또 교류도 더 가능하니까.
네. 네.
자, 우리 용기 있는 우리 구사랑 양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